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윤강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어, 엄청나게 오랜만에 돌아온 펜타스톰의 상자깡을 한다고 했죠? 오늘 상자깡을 하는 날입니다. 후! 네, 일단 가방에 들어갈게요. 오, 대박. 자, 선물에 들어가면 뽑을 수 있는 게 다 있습니다. 오, 오늘 이거 전투상자 빨, 빨간색과 파란색을 샀습니다. 네, 사용해보겠습니다. 조, 조. 음, 오케이. 좋은 거 줘. 아, 음? 좋은 거 줘? 어, 메이나 좋습니다. 음. 최대. 다 써? 어, 초코보이 서커스. 오, 이거 좋은데? 오, 좋아, 메달. 메달. 딸랑 소리 나는 메달이네. 아, 메달? 아, 왜 이렇게 메달만 나오냐? 서프라이즈 상자 여덟 개 있습니다. 어? 크리스마스, 오, 나이스? 아, 루비. 오, 크리스마스. 루비. 크리스마스, 또 루비? 어, 루돌프 니, 피닉? 오, 좋아. 크리스마스. 아, 스킨카드, 오, 좋아. 십이 렙 선물. 오케이. 오. 어, 어, 좋아. 어, 좋은, 안 좋은데. 진화 좋아. 아, 루비 상자. 루비 상자, 루비 상자. 어, 유격 좋아. 스킨카드 제발 일 일. 뭐가 있는지 볼게요. 어, 저는 지옥, 알리스타 지옥의 사도를 얻고 싶습니다. 좋은 거 주세요! 어, 좋아. 사실은 나 좋긴 좋아. 어, 좋아. 자, 제가 이렇게 스킨을 얻었습니다. 네, 다음은, 어, 요거. 이건요. 저봐, 여기다 에너지볼. 룰렛을 한번 돌리러 상점 들어가겠습니다. 어, 어, 돈 얻었었지? 이거 하나 사고, 구매. 즉시 사용할게요. 어, 메이나 좋아. 메이나 좋아. 응. 그쵸. 좋은 거 주세요. 즉시 사용. 스킨카드 다섯 개. 오, 진짜 좋아. 비밀 상자. 아닌데. 아, 룰렛, 룰렛. 룰렛이. 어, 어, 이거 뭐냐? 어, 됐다.
빨리 룰렛! 시청자분들이 기다리고 있다고. 자, 일 회 갑니다! 충격 에너지볼 충격. 야, 스킨카드? 음, 음, 음.
더불어 어, 김철호님께도 드리겠습니다.
아, 에너지볼 다 썼구나.
얼마 전에도 정말 내가 제천에서 정말 가슴 아픈 참사가 일어났고요.
추천 들어가서 에너지볼 한 개 살게요.
그 크고 작은 그 일들이 참 많은데요.
구매.
어, 그 안전점검을 뭐 건물주라든가 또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차분히 해야 된다는 건 당연하고요.
오케이. 룰렛 들어가서,
우리 국민들이 가져야 될, 시민들이 가져야 될 일은요.
이거 전설 수정 얻으면 진짜 좋은데.
첫 번째, 그 소방도로를
스킨카드 이런 거. 좋은 거 주세요. 좋은 거 좋은 거 아주 좋아. 그러고서 어, 스킨카드 좋아.
뭐 십 년에 뭐 보이는 쓰이더라도요.
좋아.
그건 당연히 비워놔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
스킨
그거는 정말 우리 같이 사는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의 큰 어, 책무이자 매너 같아요.
카드요.
그리고요, 어, 사이렌 소리가 울리면 길거리에서 적극적으로 백미러를 본다거나 사방을 살핀 다음에 갓길에 차를 좀 붙여줬으면 좋겠어요. 그 조금만 붙여주면 그 차가 갈 수 있는데 그게 그, 그 시간에 어디선가 누군가는 불에 타서 구조를 기다린다고 생각해 보세요.
아, 카드가 이십일 장. 저 이거 손오공을 얻고 싶거든요. 음,
그러면 우리 가족이라고 하면 그 차를 갖다가 뭐 옆에다가 세워놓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어떻겠어요.
이거 카드가 좋은 것 같은데 그냥 카드. 카드요.
그거는 우리가 정말 철저하게 지켜야 될 시민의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크리나를 얻고 싶어. 크리나. 네, 여기서 어, 상자깡은 끝났고요.
우리 어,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정말 고군분투하시는 우리
아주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상자깡은 자 올리고 다음 펜타썸 바로 어, 어디 있냐, 가방 여기 있다.
박수와 격려를 드립니다. 자, 테이의 노래 중에서 사랑은 생기를 남기고.
가방에 들어가서 바로 오, 뭘 쓰지? 이거 써볼까? 나 이거 못 써봤는데. 이거 쓸까? 이거 쓸까? 크리스마르. 얘가 뭐였죠? 크리스마르? 걔가 누구야? 올마르랑 이름이 다 똑같은 것 같은데. 저 상륙 들어가서 크리스마르이다.
시원하게 한판 떠볼까?
아, 이거 뭐야?
전쟁을 빼고는 내 인생을
아, 얘였어 원래? 아, 나 얘 스킬 다 알지.
시원하게 한판 떠볼까?
자, 올마르 연습 한 판 다음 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